네, 안녕하십니까. 코인제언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들이랑 도지코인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현재 구간 저희 구독자분들만큼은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항상 좀 강조드리듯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이슈가 있을 때 바로 그때가 정말 역대급 기회라는 거죠. 자, 이 도지코인 현재 이 300원대 구간에서는 우리가 정말 역대급 기회를 한번 잡아봐야 됩니다. 자, 제가 최근에 이 퍼지 펭귄 같은 경우에는 10원대, 20원대에서 엄청나게 강조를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60원대까지 600%가 넘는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10원대, 20원대에서 강조를 드릴 때보다 자, 60원대에 오게 되니까 그때서야 문의가 오시는 분들이 더욱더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만큼은 이 도지코인 현재 이 300원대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자, 꼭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어떠한 이슈가 있냐면 바로 이 lockup 해제라는 정말 강력한 이슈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평균적으로 이런 lockup 이벤트 나오게 되면 현재가 대비해서 500%, 많으면 1000%, 2000%까지 자, 올라가는 코인들 너무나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 lockup 이벤트가 왜 이렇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지를 아셔야 자, 우리가 현재 자리에서 강하게 베팅해 볼 수 있는 근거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 세력들은 이미 도지코인 생태계 초기서부터 자, 이 재단 측에 투자금을 넣어둡니다. 자, 이 투자금에 대한 단위가 단순히 100만 원, 1000만 원이 아니고 최소 이 수백억 원이 되는 자금을 이 투자금으로 넣어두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재단으로부터 일정 물량을 세력들이 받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세력들이 이 물량을 평생 보유할 생각으로 투자했을까요? 자, 결국에 이 고점에서 매도해서 자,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이 생태계 초기에 이 리스크를 감안하고 투자금을 넣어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lockup이 해제된다라는 것은 자, 드디어 세력들이 자신들의 물량을 이 매도할 수 있는 시기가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세력들은 이 lockup 해제 직전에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이 도지코인의 lockup 일정 정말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 자, 그러면 이 설명을 듣고 구독자분들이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어디서 매수하고 그리고 어디서 매도할지에 대한 계획을 먼저 세우셔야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 매수에 대한 맥점 잡아드리겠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게 이 매도 타점이죠. 자, 왜냐하면 이 lockup 해제가 임박하면 강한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고점에서 lockup이 해제된 이후에는 자, 세력들이 어떠한 포지션을 취하겠습니까? 자신들의 물량을 드디어 매도하기 시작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시장에서는 유통되지 않았던 물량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이 고점을 찍고 이 급락하는 흐름을 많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고점에서 이 매도에 대한 맥점을 잘 잡아보는 게 자, 앞서 벌어놨던 수익률을 온전히 우리의 계좌에 챙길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 이 고점에서 우리가 이 매도 타점을 잡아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 1주에서 2주 전에 안전하게 매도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특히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최근에 이 lockup 일정이 다가오면서 강한 흐름이 나왔던 코인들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자, 실시간으로 어떻게 잡아드렸는지 자, 말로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직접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 도지코인의 lockup 일정과 가장 중요한 이 매수의 맥점 그리고 이 매도에 대한 맥점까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안내드렸는지 예시 같이 한번 봐야겠죠. 자, 일단 솔레이어 코인 제가 이 lockup 일정과 세력들의 평균 단가 보내드렸고 이 매수가 1,300원 그리고 1차 목표가 3,200원, 2차 목표가 4,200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코멘트로는 이 목표가 상관없이 4월 말에 전량 매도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드렸죠. 자, 그래서 이 바닥권에서 타점 잡아드려서 1차, 2차 목표가 모두 도달시켜 드렸고, 자, 5월 달에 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폭락세 나왔죠. 자, 그래서 이 코멘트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4월 달 전량 매도까지 날짜까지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월렛 커넥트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5월 달에 월렛 커넥트 구독자분들에게 강조드렸죠. 이 lockup 일정과 토큰 소각 계획에 대해서 이 자료로 보내드렸고, 그리고 매수가 550원, 그리고 1차 목표가 1250원, 2차 목표가 1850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날짜로서는 5월 30일 전에 전량 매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도달했고, 그리고 6월 달 들어오면서 lockup 해제가 되면서 이 폭락세 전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강세를 보였던 퍼지 펭귄 같은 경우에는 제가 6월 말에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드리면서 lockup 일정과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로는 15원, 그리고 1차 목표가 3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자, 그래서 이 퍼지 펭귄도 제가 목표가 상관없이 전량 매도해야 되는 날짜까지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바닥권에서 1차 목표가 도달한 이후에 2차 목표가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렇게 구독자분들에게 자료와 함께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자, 그리고 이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예상 날짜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에 잡아드렸던 코인들 보시면서 이 lockup 일정 코인들 어떻게 흐름 잡는지 자, 이제는 확인하셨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도지코인 안내 드리려고 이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자료집 내용 보시면 제가 lockup 일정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 왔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우리가 어디서 매수, 매도에 대한 맥점을 잡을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세력들의 지갑을 추적하는 방법까지 자, 모두 다 담아왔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강조의 말씀 하나만 드리자면, 자, 구독자분들 욕심을 조금 줄이셔야 됩니다. 자, 사람의 욕심이란 게 정말 무서운 게, 자, 300%, 400% 수익이 나다 보면 1000%, 2000% 수익을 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거든요. 자, 그리고 한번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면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처럼 보이는 게 바로 이 코인 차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문제점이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 이후까지 물량을 보유하게 되면, 자, 이 세력들의 급격한 물량 매도는, 자, 어떤 지표로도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고점에서 물량 매도를 피하지 못하고 이 급락을 맞으면서, 자, 손실까지 이어지는 케이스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매 포인트 잡으시는 부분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분석 자료집 내용 보시면 제가 2페이지, 3페이지 이 재단측 일정 확인해 와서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기록해놨고, 그리고 4페이지부터는 우리가 매수, 매도에 대한 맥점을 자, 어디서 잡을 수 있는지 제가 예시 차트까지 모두 다 넣어두면서 정말 상세하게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 바로 받아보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6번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자, 다른 내용 필요 없이 숫자 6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이 이 자료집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제가 모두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좀 안타까운 게 이렇게 상승 구간 초입 구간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강조를 많이 드렸던 코인들 있죠. 자, 그런데 저희 구독자분들 대다수가 관심을 가지시는 구간이 바로 이렇게 상승 구간 초입이 아니라 이미 상승 분출이 되고 나서 그때서 더욱더 많은 관심을 갖는다는 거죠. 자, 오늘만큼은 이 상승의 초입 구간 놓치지 마시고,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6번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당연히 무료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